멋있다. 음, 만족, 만족. 음, 너무 많이 시켰다. <laughs> 완벽한 저녁. 아, 여기 진짜 맛있었는데. <laughs> 아, 내일도 오니까 내일도 오자, 아침에. 음, 풀냄새 좋다. 음, 너무 많이 시켰다. <laughs>
이거 오랜만에 먹어.
물떡도 먹어봐. 물떡 궁금해. 맛있어?
특이해.
아, 그래? 그냥 가래떡 맛 아니야?
식감이
음.
이렇게 이렇게
음.
먹고 응, 당면 들었어.
아?
당면 들어.
당면이 들어있다고? 아, 고추 잡채튀김이구나. 역시 우리 자매는 남기지 않지. 아까 아는데 아메리카노 마셨는데 또 마시고 싶어.
아, 중독.
여기도 포토부스가 있네. 어우, 정신없어. 사람 너무 많다, 진짜. 미리 예매하길 너무 잘했어. 아, 예쁘다. 너 이따 무슨 색 타고 싶어?
이게 이것도 괜찮대.
뭐?
우리가 타고 싶은 색깔도 중요한데 앞에다 두고 싶은 색깔.
어. 아, 그렇겠다. 너 무슨 색 두고 싶어? 난 빨간색. <laughs> 봐라. 떡으로 감싸주시는 거구나, 젤라또를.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나 아이스 찰밥 좋아하는데.
그니까, 너 스타일일 것 같아.
피스타치오.
맛있어? 아, 뭐, 내가 먹어.
구운 피스타치오.
구운 피스타치오? 아, 김치야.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음.
맛있지?
음.
근데 약간 인절미 맛 나.
약간 이시려. <laughs> 음, 맛있다, 근데.
맞아.
바람이 너무 심해. 휘청휘청 하면서 갑자기 앵글에 들어왔어. 어. 엄청 느리게 간다. 오, 생각보다 되게 덜컹거리는데. 음, 너무 멋있다. 음. 불편한 모습으로 일렬로 앉아 계시는데? <laughs> 저거는 안 타길 잘했다. <laughs> 아, 진짜 무서운데? 아, 뛰면 깨지는구나. 어, 씨, 무섭네, 이거. 아니, 은근히 무섭다. 아, 하나도 안 무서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무서워. 아, 그래도 여기 가까이만 가면은 머리가 이렇게. 좀 바람이 잦아들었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바로. 어. 좋다, 한적하고. 어. 아, 여기.
시원한 바람 맞아가지고.
어. 아까 여기 해변 열차 안내문에 여기 열차가 다니는 곳이니까 사고가 나도 책임지지 않는다고 써있는 거야.
응. 응. 아, 넘어가지 말라고.
어, 너 진짜 무서웠어, 뭔가 그 말이. 뛰지 마세요, 다음으로 무서웠어.
여기도 예쁜데 진짜. 음. 오, 뭔가 칵테일처럼 엄청 센 맛일 줄 알았거든?
응. 응.
근데 되게 괜찮아. 청량한 맛이야.
음, 리치 맛 나는데? 괜찮아?
어, 좀 그래.
자꾸 뭐가 들어가.
이번엔 이거 너 거.
아, 그거 이렇게 마셔야 돼, 알지?
알았어. 보여주고 싶은데 다 흘릴 것 같아. 음, 뭐야 이거?
맛있지? 호지. 호지야.
이거 우리 동네에서 왜 안 팔아? 오늘 우리, <laughs> 우리 오늘 다 성공한다.
맛있어. 내가 선택한 거 다 맛있었어.
난 이거.
아, 그거 까먹고 있었다. 어, 어니언이.
아, oh my god. <laughs> 여기 있어.
아휴, 진짜.
음,
뭐냐, 팥빙수떡.
그니까.
그거 진짜 좋아했는데. 그거 골라 먹었는데.
나는 싫어했어.
그거 먹지 마. 내가 먹을게. 응? 소리 너무 좋네.
음.
음,
뭔가 내가 생각했던 모나카의 맛이 아닌데?
음. 훨씬 맛있어.
되게 그냥 뻥튀기 맛이야. 맛있다.
예쁘다.
어, 오늘 탔던 거. 그리고 이거는 오늘 숙소. 너무 예쁘고 의미 있고.
이 번 숙소.
아, 이번 숙소 둘 다 광안리여서.
<laughs>
그래서 방에다가 붙여놓으면 인테리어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음. 어, 운동했네. <laughs> 인생에서 만원 버스 처음 타봤어.
아, 리얼 영상을 찍어놨었는데.
아니야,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도 없었고, 일단 손이 없었어. 어떻게든 부여잡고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 정말 노력했다.
어, 살아있어. 응.
어.
네. Yes. 아, 정말. 어, 좋다. 빨리 가서 먹자. 나 일단 씻고 먹고 싶은데.
어. 아니, 그 뭐냐, 거기 같이 들렀다 가요.
어디?
편의점.
아, 그래. 네, 숙소. 끝. 오, 엄청 깨끗한데? 오, 좋은데. 오, 짱 좋다. 너무 좋은데? 오, 열린다. 음, 만족, 만족. 완벽한, <laughs> 완벽한 저녁.
음.
꼬들꼬들.
음.
음.
왜 지치랬어?
얘가 좋지?
음.
응.
얘도 맛있어.
응. 얘가, 얘가,
음, 맛있다.
응.
봄.
도다리.
음.
음. 밥도 넣어야지. 은우는 쌈에 밥을 안 넣는 걸 싫어해.
음. 음.
쌈에 밥을 넣어야 된대. 음.
맛있어?
음. 쌈장도 있어야 돼.
그러니까 부족한 게 많다.
음. 음.
그래서 거길 가는구나.
그 나는 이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 조용한 분위기에서 먹는 게 너무 좋아.
아, 술 먹는 사람들 텐션 시끄러워서 못 먹어.
그 텐션 못 따라가. 음.
오빠 체리도
음.
튀김덮밥.
음. 좋다.
아, 간장. 간장이 없어. 이제 초장만 먹어야 돼.
음.
즐거웠다.
쌈장 싸러 왔어요.
마늘.
마늘이 없어.
체리가 너무 맛있다. 예뻐라.
소지섭 의사 연기하는 거 오랜만 아니야?
어, 맞아. 옛날에 나 소지섭 진짜 좋아했던 거 카인과, 카인과 아벨인가?
응.
거기서 소지섭 의사로 나올 때 진짜 좋아했는데. 지에스 세 번째 가는 중. <laughs> 잠옷 차림.
떨어졌어. 물 사야 돼. 물 있을 줄 알았지.
물, 물 사러 갑시다.
탔어. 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근데 진짜 많이 탔어.
빨개졌어. 나 빨개지면 탄 거야.
응.
이 말 며칠 전에 하지 않았어?
몰라, 완전 커, 이거.
근데 나 몰래 주연이 한 거 아니야?
근데 영상으로는 어, 별로 안 커 보여.
안 커 보여? 그러네. 맛은?
음.
감자야 그냥?
아니, 좀 더 맛있어.
아니 이게 디핑 소스가 진짜 맛있대.
뭔가 좀 양파 맛? 우와.
크리미 칠리 소스.
약간 나초 소스 같이 생겼어.
칠리래. 이거 왜 하나 들어있냐 근데 사는데.
음, 진짜 맛있는데? 나초 같아.
이것만 따로 좀 내줬으면 좋겠다 그랬었어.
그니까. 오, 맵다.
응.
약간 그런 거 같아. 그런,
멕시코.
어, 타코집, <laughs> 타코집에서 먹는 것 같아. 근데 너 왜 내가 말, 말 못할 때마다 그렇게 맞추지 말라고. <laughs> 그럼 내가 더 태화된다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말을 점점 더 못하는 거 아니야.
며칠 전에
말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나 요즘에 그거 먹고 싶어 이러는 거야.
응.
그리고 뭐라고도 안 했는데 내가 교촌치킨?
응.
했더니 뭐 어떻게 알았어?
<laughs> 진짜 어떻게 알아? 이다.
엄마가 내가 말했어? 내가 아빠한테 말했는데 이러면서 아니 말 안 했어. 그냥 우리 집 사람들은 뻔해.
아니, 뻔해도 그렇지. 그걸 그렇게 말 안 했을 때 맞추는 게 너무 신기하면서도 우리들의 언어 태화의 요인은 너다.
말을 빨리 하던가. <laughs> 그래요.
드디어 나왔군. 근데 배고파.
응.
<laughs> 비주얼 무언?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어, 빨리 국물 땡겨.
응, 가자.
<laughs> 먹으러 가자.
응.
거기 사람 많아가지고 일찍 가도 줄 설 수도 있대. 특히 오늘 주말이잖아.
응.
이지영 취향 저격 김치 아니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
응. 오늘은 마늘 있어. <laughs>
특이한 거 많아. 이게 맛있어.
의외로 괜찮지?
뭐가 제일 맛있어, 김치? 배추. 난 이거.
<laughs> 키위랑 레몬을 조합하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어. <laughs> 트로피칼은 어때?
그냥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그래? 또 있네. 음. 되게 강력한 치즈 맛이야. 그 스타벅스의 블루베리 치, 치즈 쿠키?
어어어.
그거랑 약간 비슷하면서 그거의 고급 버전. 근데 이게 진짜 음료 실패다.
위에만
어, 진짜. 와, 진짜 사람 너무 많아. 너무 정신없어.
앞에서 찍어. 뭐야? 이거 하나 살까?
아쉬워?
아니.
<laughs> 힘들지? 나도, 나도 볼만치 봤다. 여행은 마라탕으로 마무리가 되었다.